이게 양푼 비빔밥이 아니고 뭡니까?
그냥 냉장고에 남은 야채 모든 거 넣고 이렇게 섞어서 비빔밥을 만들면 됩니다.
아이고, 맛있겠습니다.
근데 원하시면 이 음식을 접시에 딱 놓고 달걀 프라이를 해서 거기다가 딱 얹어주면 오므라이스처럼 나옵니다.
<laughs> 거기에 뭐뭇이 들어갔나요? <laughs>
너무 많아서 생각이 안 나요. 너무 <laughs> 모든 야채.
모든 야채 플러스 냉장고에 있는 뭐죠? Leftover.
어허.
<laughs>
근데 이제 명절 같은데 추석, 설 뭐 이런 때 보름날 음식하고 남는 전체적인 음식을 다 넣어서 이렇게 하면 하루에 먹을 수 있는 야채를 다 먹습니다.
감사합니다. Enjoy your food. Thank you for watching. Bye bye.